이천십구 년 <clears throat> 사월 삼 일 한국항공우주에 대해서 엔에이치투자증권 최진명 위원의 보고서입니다. 첫 번째, 어, 힘차게 날아갈 준비 오케이 라고 큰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, 커버리지 개시 케이에프엑스 사업 대표 수혜 종목. 이천십구 년 추정 이브이 에비타 십육 배 기준 오만 삼천 원을 목표 주가로 제시한다. 케이에프엑스 개발 사업을 주도하는 업체인 동시에 국내 유일의 군용 항공기 종목이다. 차세대 항공무기체계 개발 사업을 중심으로 한 매출 성장을 예상하며 에어버스의 민항기 수주 강세에 따라 기체 부품 사업의 성장도 기대된다. 첫 번째로 이천십구 년 국방부는 방위력 개선비를 확대했다. 플러스 십삼 점 칠 퍼센트 와이와이. 이중 케이에프엑스 예산의 대대적 확대가 있었을 것으로 판단된다. 항공기 예산은 플러스 사십칠 점 육 퍼센트 와이와이, 첨단 무기 예산은 십일 점 삼 퍼센트 와이와이. 두 번째, 에어버스는 최근 중국, 최근 중국으로부터 항공기 삼백 대를 수주, 오 년 연속 수주 잔고 증가했다. 이천십삼 년 대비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. 이에 따라 기체 부품 수요 성장을 기대한다. 큰 두 번째 제목, 이천십구 년 일 분기 실적 추정, 매출 칠천백육십억 원, 영업이익 사백구십억 원. 회계처리 및 수리온 관련 악재의 해소에 따라 전년 수준의 충당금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된다. 케이에프엑스 개발 사업 확대, 에어버스의 기체 부품 수요 증가는 매출 확대를 유도하고 있으며 이러한 추세는 연내에 지속될 전망이다. 세 번째 제목, 장기 비전 엘에이에이치 양산 이천이십삼 년, 케이에프엑스 양산 이천이십육 년. 기존 수주 잔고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안정된 성장이 가능하다. 이천이십삼 년 엘에이에이치 양산 및 이천이십육 년 케이에프엑스 양산을 통해 제품군 확대 추세가 지속될 전망이다. 특히 케이에프엑스 양산 규모는 최대 이십조 원에 달할 수 있고 이는 향후 수출을 통해 추가 이익 창출이 가능한 숙원 사업이기도 하다. 여기까지 한국항공우주에 대해서 엔에이치투자증권 최진명 위원의 보고서였습니다.